음, 인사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서로 또 인사하시고. <clears throat> 어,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늘 하던 패턴대로 밤을 샜어요. 지금 다섯 시 사십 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밤을 샌 분들끼리 서로 격려 차원자 서로 마주보고 뒤로 앞으로 인사한 거예요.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노천교육원 자체는 공부로 해가 뜨고 공부로 해가지고 그래요. 단지 입도를 하고 입문하고 요 차이만 있어요. 어제 그 지구 인문학 잠깐 복습하고 다시 넘어갈게요. 복습인데 거의 새로운 거예요. 노래 있으면 어제 우주론하고 지구론하고 두 골로 이렇게 축으로 나눴죠. 그러면 나눴죠 하면 네 이래줘야 돼요. 네. 이렇게 나눌 때 오늘은 우주론을 갖고 한번 나가봅니다. 여러분들이 요 말은 저한테 키워드를 명사 자체를 많이 들어봤어요. 이렇게 인고, 금고, 신고 요것도 많이 들어봤죠. 그죠? 네. 인간의 고통, 돈의 고통, 몸의 고통. 요거는 몸의 고통인데 요것도 넣겠습니다. 요것도. 요것도 넣어서 신의 고통도 포함시킬게요. 몸 신자도 포함시키고. 그래서 영적인 고통까지 포함해서 요거를 첫 번째 주인공인 조상신과 두 번째 산신, 세 번째 천신, 요 꼭지가 대한민국의 공부의 마지막 핵심 버전이에요. 요 키워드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제가 서두에 모든 아티스트들 뿌리하고 음악을 들려준 이유가 뭐든지 혁명적이고 제도권 안에 새로운 게 나오면 비빔밥처럼 섞이는 데만 십 년이 넘어 걸립니다. 제 학문과 사상과 문화 철학이, 노천의 이 가치 철학, 사상 철학이 섞이는데 제도권이 십 년이 넘어 걸려요. 내가 죽어보면 더 좋고요. 죽어보면 이 학설이 더 신뢰가 갑니다. 그 생긴 거 보세요. 죽겠나 내가. 좀 더 살아야지. 이때까지 라면 먹고 버텼는데 누룽지라도 먹고 죽든가 해야지. 십 년 더 걸리는데 억수로 좋아하시네. 죽는다니까. 어쩌면 좋. 그런데 살아서 죽는 법이 있어요. 이걸 절집에서는 생전예수제다라고 그래요.
이거를 완벽한 니르바나 열반이라고 그러는데, 살아서 몸 갖고 있을 때 죽는 법이 있다고. 이게 신선도법이에요. 퓨전 형태. 퓨전은 깔끔하고 세련돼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보고 도 닦을 때 깔끔해라 세련돼라 이거 싫어할 사람 없잖아요. 깨끗하고 세련된 건데. 근데 자기 기파가 조잡해도 동의해 줄 수 있어요. 그냥 인정하고 가자니까. 나는 못났어, 업덩어리야 이런 거 말고 언제까지 그렇게 아기들처럼 막 넋두리나 하고 칭얼거리고 인정해 준다니까. 도인이 이때 그냥 가보자는 거예요. 요 자체로, 도 자체가 되기 위해. 그때 여러분들이 살아서 완벽하게 진짜로 죽는 방법이 있다고. 그래서 어저께 솎아내려고 여러분 빛을 본 적이 있나요? 눈앞에서? 아니면 잘 때 가슴으로 훅 들어온 적이 있나요? 그런데 나는 빛을 본 적이 정말 많아요. 요렇게 저한테 다가와요. 이거는 빛만 본 거예요. 빛과의 과의 합일은 빛이 이마로 쑥 들어오거나 이렇게 가슴으로 들어오면 빛을 합일하고 확보한 자는 진인이 그 자리에서 다 보여요. 자기 꼭지까지, 본존불까지. 진짜 자기를 합일할 부처 중에 부처가 다 나타난다고. 이게 진짜 실상의 빛의 합일이에요. 빛만 본 거예요, 그냥. 그래서 빛을 본 자가 어떻게 된다? 너무너무 빠르다더라, 공부할 때. 일 초에서 맥시멈이 딱 육 초 갑니다. 요만한 크기로 반짝반짝 반짝반짝. 요 빛을 누군가가 보여줬어요. 저의 기문에 의해서. 문이 열려있지 않으면 빛이 안 보이거든. 그 순간에 여러분 인당이 열린 게 아니라 확장을 해서 팩트로 보여준다고. 이 녀석아. 자, 이게 이런 세상도 있다. 요, 요 분이 여러분을 실제로 완벽하게 도에 들게끔 입도를 시키려고 빛을 보여준다고. 두 번째, 전 이거를 못 느끼니까 감각적으로 막혀있고 꿈에 들어가고 모든 이벤트를 다 보여줘도 못 받아내요. 아둔하고 무지하고 탁해서 안 보이거든, 감각이. 그래서 전율을 여러분들한테 집어넣어서 보여준다고. 세 번째가 하품이에요. 나는 도대체 이놈의 이마트에 카트기를 끌고 가는데 하품을 왜 이래 미친 듯이 해야 되냐고. 화장실로 뛰어들어갑니다. 일반 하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하품을 합니다. 여러분들 참 선방에 앉아 있습니다. 저도 선방 승려인 적도 있으니까 유튜브 뭐 나가는데 요렇게 선방에 앉아 있으면 머리만 아파요. 지끈 지끈 코드가 안 맞으니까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답답한데 하품을 내리 해제끼는 거예요. 민망할 정도. 요게 우리가 하품할 때 아 이렇게 하죠. 아가 아니라 야 이 녀석아, 야 이 어리석은 녀석아 이 뜻이에요. 본음을 열어라, 본음을 열어라, 본음을 열어라. 마스터 만나서 이 뜻이에요. 하품만 해제끼는 거예요. 일평생을. 도를 따지도 못하고 선맥도 따지도 못하고 심맥도 못하고 뇌의 온도를 떨어뜨려서 그런 거라고. 사이클이 그 순간에 접점에 뇌의 온도가 떨어져요. 그 뇌수의 온도가. 그래서 어저께 아, 요런 거는 지도자용이거든. 일태극수가 있다 했죠. 천부경에서 일이 뭐예요? 물? 천부경에서 일을, 천의 위치를 어떤 영역이라고 그래? 일을. 하늘이라 그러죠. 하늘이 우주거든. 우주론이니까. 이 우주 자체를 태극으로 음과 양으로 탁 쪼개뿐 거예요. 지금의 세상. 그래서 하나가 감로수로 툭 튀어나온다. 이게 피라 피. 자기 피. 자기 몸의 피라고. 그럼 여러분 피가 깨끗하냐고. 이거를 기독교나 가톨릭에서는 피의 정화, 피가름이라고 그래요. 이거를 저작거리에서 나쁜 뜻으로 다 써버렸어요. 사, 사이비에 사자 들어가는데. 신탁을, 권능을 행사하면서. 이건 잘못된 구조예요. 요생에서는 피가름을 정확한 체계를 통해서 내 피가 참회가 돼야 돼. 완벽하게. 그래서 탁기는 세어버리고 누진이 셀루자, 참진자, 참으로 세어버려요. 그 절집의 육신통 중에 가장 위에 올린 상통이 누진통입니다. 육신통, 셀루자, 참진자. 진짜로 망년망성이 그릇에 세뿌야 된다. 이런 도법이 실제로 있어요. 우리 문중은 가능하다니. 이 상태에서 진동이 있습니다. 요 사이클 네 개 중에 하나는 걸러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신의 인자가 있는 대보살 반열에 오르려면. 자, 절집에 보살 네 명 적어볼게요. 문수보살. 자, 하나씩 불러줍니다. 보현보살, 관음보살, 자, 지장보살이에요. 요거 인정합니다. 너무나 훌륭하고 이 팩트 정말 중요한 키워드예요. 다 인정할게요. 우리는 요런데 안 다 있다면 코드 자체가 지리산 사, 사문명시대, 초인시대, 성자시대가 도래한 지금에 우리는 홍익보살 하자니. 이거 마음에 안 들면 거룩한 한 송이 꽃 화엄보살로 정리할게요. 홍익보살 마음에 안 들면.
홍익, 홍익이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렵거든. 아이들도 알아듣게. 홍익이 뭐예요? 어 그래, 남을 위해 사는 것. 이게 홍익이에요. 그럼 홍익보살이 뭐예요? 뇌를 구조조정한 사람. 뇌에 억압과 상처를 걸러내고 안에 가치 철학 자체가 행복하고 여, 여, 뇌 안에 정보 자체가 남을 위해 살게끔 구조조정이 돼 있다. 그 남은 가족을 포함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제 그 복습하는 거예요. 요 감로수 반대 개념. 우주론은 정신 자체라 그랬죠. 요게 본질이에요. 우주의 고향. 하나님 모습이 있다면 정신 자체예요. 우주가 있다면 정신 자체라. 고향. 완전한 열반. 그게 우주론에서는 요 태극수를 감로수와 해인수로 잡아야 된다고. 근데 이 해인수는 정신 자체예요. 그래서 몸에는 보병궁, 네 가지의 보물 창고가 있다고. 첫째 이마, 둘째 가슴, 셋째 꼬리뼈, 넷째 손바닥. 요렇게 네 가지의 기문이 있어서 여러분 기갑 들어봤죠, 저한테. 요게 신통의 고급 버전이라고. 못 알아듣는 사람은 대충 그냥 있는 갑다 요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기갑 할 때 이 갑자가 갑옷갑자거든. 여러분 절집보살 중에 화엄성중 알죠? 탱화. 거기 가면 다 꽃갈 쓰고 전부 다 남자 신장들 갑줄 입고 있잖아요. 요런 개념으로 정리해서 요 인간의 고통과 돈 고통, 몸 고통, 영적인 고통을 누가 주냐고. 여러분들 죄송한데 조상님 중에 가장 주인공인 조상신이 줍니다. 근데 그 줄 때 철저하게 퍼펙트 할 정도로 저 허락이 있어야 돼요. 요만큼 닦았는데 요만큼 열어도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꿈조차 하나를 통제합니다. 여러분들 선몽 들어봤죠? 임팩트하고 팩트적이면서 스토리텔링한 스토리가 퍼펙트할 정도로 기승전결이 있는 꿈 같은 거. 이거 조상신이 허락해야 꾸지는 거예요. 네가 들어가 봐라. 네, 하고 사 대 고조를 보냅니다. 니는 풍수 닦았으니까 네가 들어가. 오 대 할머니가 들어가고 그래. 예, 어떻든 아직까지 영단이 약해요. 그 영단이 뭐냐면 좀 전에 말한 네 가지 기문, 영단이. 거기서 얻는 텍스트, 영물 네 개가 따로 있다. 손바닥에 기맥이 터지면 무엇을 넣는다 그래서 약손이죠, 그죠? 약손이 터질 때 선물로 받는 게 있다고. 조상신한테. 그것만 주고 깨끗하게 물러납니다. 무당들, 무속인들은 그게 다고 맥시멈이에요. 조상신을 못 벗어나요. 샤머니즘은. 거기에 조상신의 역할이 다라고 합의를 해서 몸주의 역할을 해요. 주종의 관계로. 도인은 그 신을 부려서 씁니다. 그러니까 어떤 걸 타고 앉겠냐고 여러분들이. 후자 쪽이겠죠. 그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아프게 하는 거 요 꼭지 없이는 도에 입문이 안 돼요. 요거. 들어갈 수도 없고 닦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사람을 데려갑니다. 죽이는 거 말고 이혼으로 갈라놓고 자식하고 사이 불안, 도를 들어가지를 않고 입도를 안 하니까 에이 나쁜 놈아, 이놈아, 이 무지한 놈아, 정신 좀 차리세요. 너는 우리 집안에 선택된 에이스다, 후손이고 너는 완벽하게 인자 자체 우리한테 선택받은 인자다. 네가 에이스다. 이 뜻이에요. 근데 안 하거든. 그러면 살짝 돈 터치해봐라. 돈을 말려버려요. 그래서 돈전자 써서 옆에 우변에 창과자를 넣거든. 요렇게 요렇게 두 개를 창으로 금덩어리를 콕 찍어 당겨야 되는데 창으로 쑤시는 거야. 지를. 찔러라는 금은 찍어서 안 땡기고 지 몸띠나 쿡쿡 죽으라고 찌르고 있는 애는 고통스러워 죽겠지. 네. 돈 없어 죽겠지. 네. 칼로 푹푹 창으로 찌르는 거야. 그게 익숙해져 있으니까 자기 전에 빨리빨리 찌르소. 빨리 빨리 자게. 고통에 쩔어버려. 그, 그 다음 눈 떠도 고통이 시작되니까 어떻게 해요? 고함 지르고 막 엇박하고 막 물건 던지고 하니까 그게 살아있거든. 그 디엔에이가 발동하고 그 디엔에이가 움직여요. 여보 사랑해요 이런 말이 오글거리고 막 소름이 돋고는 들어본 적이 없. 안 그래요. 남자든 여자든 꽃다발 누가 선물해주면 그렇게 행복하다고. 제 말 동의하죠? 보살님 닮은 꽃을 이만큼 사서 어느 날 신랑이 여보 지나가다 도저히 당신 닮았는데 그냥 못 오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부족한 자고 살아줘서 고맙다고 다 안아준다면 얼마나 살아있겠어요. 그죠? 일 분만 잠깐 쉴게요. 예.